절대값의 정의는 원점과 어떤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우리는 수직선상에서만 거리를 다룰 예정입니다. 수직선이라는 것은 직선에 수를 써넣었다고 간단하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면 플러스 칠 같은 수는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칠이므로 플러스 칠의 절대값은 칠이라고 씁니다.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은 마이너스 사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써주면 됩니다. 거리에는 방향이 없으므로 사라고 쓰면 됩니다. 고등수학 과정에서 기하와 벡터라는 선택 과목을 배우면 나오는 내용 중에 스칼라량과 벡터량이라는 것이 있는데, 스칼라량은 크기만 있는 물리량이고 벡터량은 크기와 방향이 있는 물리량입니다. 예를 들면 거리, 무게, 질량 같은 단위들은 앞에 마이너스 기호를 붙이거나 방향을 표현하지 않습니다. 몸무게가 몇 킬로그램이야 했을 때 마이너스 삼십 킬로그램이야 라고 대답하지는 않습니다. 벡터량은 방향이 같이 존재하는데 온도의 경우 영상 삼십 도는 매우 덥지만 영하 삼십 도는 매우 추운 날씨인 것처럼 벡터량은 크기와 방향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위에서 본 마이너스 사에 표시된 마이너스라는 기호는 원점에서 왼쪽으로 사만큼 갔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는 방향과 크기가 있는 벡터량입니다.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을 씌우면 크기만 있는 스칼라량인 거리로 바꾸는 연산인 것입니다. 단순히 플러스 기호와 마이너스 기호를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사고를 확장해 봅시다. 절대값 x가 사가 나왔다고 생각해 봅시다. x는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사인 점이니까 플러스 사와 마이너스 사가 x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수직선이 위아래로도 있는 좌표평면이라는 곳에서 절대값이 사인 값은 어디일지 생각해 봅시다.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사인 지점들이 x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도 x가 될 수 있고, 또 원점에서의 거리가 사인 지점들을 찾아보면 이런 점들도 가능하기 때문에 결국 원점에서부터의 거리가 사인 점들을 모으면 반지름이 사인 원의 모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절대값이라는 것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를 나타내는 것이고, 이것은 단순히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를 없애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등호와 부등호의 한자를 보면 부등호에는 아니 부자가 있고 영어도 반대의 의미를 갖는 접두사 in이 있습니다. 등호가 좌변과 우변이 같다는 기호라면 부등호는 좌변과 우변이 같지 않음을 나타내는 기호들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B가 더 크거나 A가 더 크다는 기호가 있고 B가 더 크거나 같고 A가 더 크거나 같다는 기호도 있습니다. 개념을 충실히 알기보다는 연산을 실수 없이 정확하게 해줘야 하는 단원입니다. 등식의 성질, 즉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도 등호는 성립한다 해서 부등식을 연산할 때 달라진 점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바로 음수를 곱하거나 역수를 취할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입니다. 예를 들면 사가 삼보다 더 큰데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사가 되고 크기를 비교하면 마이너스 삼이 더 크게 됩니다. 또 이분의 일과 삼분의 사를 비교하면 삼분의 사가 더 큰데 양변의 역수를 취하면 분모 분자를 바꿔야 하니까 일분의 이와 사분의 삼이 되고 좌변이 더 큰 수가 됩니다. 마이너스가 있는 사칙 연산과 역수를 이용한 나눗셈, 그리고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연산을 확장하게 되는 단원입니다. 자연수에서 정수로 확장하고 등식에서 부등식으로 확장시켜서 연산을 하는 단원입니다. 개념이 많고 복잡한 단원이라기보다는 연산교재로 연산을 빠르고 정확하게 익혀야 하는 단원입니다.